하나님의 주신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짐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리라. 아멘. 예. 제가 이제 히브리서를 나누면서 반복되는 것이 많다. 그래서 오늘도 십일 절을 보지만 안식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어 제가 안식에 대해서 좀 정리할 수 있어서 뭐 당장 책은 못 내더라도 제가 어제 안식에 대해서 히브리서의 그런 것들을 준비해가지고 이월 첫 주에 제가 설교하고 싶어서 어 이제 제가 좀 안식을 우리 성도님들한테 구약의 안식과 신약의 안식이 어떻게 다르는지 제가 이월 첫 주에 설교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면 주님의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죠. 근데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순종밖에 없다는 것을 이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한 그 본을 보여서 결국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순종하지 아니한 이유에 대해서 완고하다는 표현이 끊임없이 지금까지 나왔습니다. 순종하지 아니한 이유는 그들의 마음의 완고, 이 완고하다는 것이 뭡니까? 굳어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우리의 신앙이 자꾸 내 마음이 굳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정말 부드러워지고 옥토가 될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마음이 완고하다는 것을 뭘로 알 수 있어요? 사람이 고집을 부려요. 고집을 부려. 이 고집이라는 것이 내 마음이 얼마나 완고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고집스러울수록 그 마음이, 이게 어린아이가 그냥 어려서부터 이렇게 그냥 고집스러우면 참 이게 심각한 거죠. 그래서 늘 우리들이 완고해지지 않도록, 그래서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나누고 싶은 것은 이제 십이 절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그래서 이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있는 글자가 아니라 지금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오늘도 우리가 성경을 보지만 그냥 기록된 죽어있는 글자가 아니라 이 말씀을 우리가 읽는 순간 살아있어서 내 마음속에 들어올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활력이 있다는 것은 뭡니까? 실제적으로 역사한다는 거예요. 이게 활력이 있다는 것은 실제 이제 살아있으니까 그 살아있는 것이 실제로 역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늘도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텐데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살아서 역사하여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는 어, 내 마음속에 모든 예, 죄악을, 악한 것들을 어, 수술하는 수술의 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은 칼이라도 응? 정말 심판하는 칼이 될 수 있고, 응? 우리의 죄악을 도려낼 수 있는 수술하는 칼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늘 말씀을 검이라고 하잖아요. 그 말씀의 검이 나에게 왔을 때는 나를 심판하는 검이 아니라 내 죄악을 도려내는 수술하는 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은 아, 사람의 몸이 성경에도 이렇게 혼과 영과 및 어, 관절과 골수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말씀의 검이 수술의 칼이 되면 내 혼이나 영이나 관절과 골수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도려낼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에 되게 관심이 있어요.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혼, 영, 관절과 골수. 그래서 어, 관절과 골수는 우리의 몸을 말하는 거죠. 우리의 몸. 그래서 아, 우리는 우리의 몸은 관절과 골수로 구성되어 있고 또 우리의 혼이 있고 영이 있구나. 삼위일체 하나님이 있듯이 우리의 몸도 아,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의 뇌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잖아요. 우리의 뇌도 크게 어, 세 가지로 음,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삼위일체이기 때문에 우리도 어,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서 우리의 인간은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어, 이 관절과 골수는 우리의 몸이잖아요. 우리의 몸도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음, 피와 살과 뼈로. 또 우리의 혼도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음, 그 의지와 정말 이성과 이 감정으로 세 가지로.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이성에는 이렇게 감정이 있고 이성이 있고 또 이렇게 우리의 의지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이 영에도 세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죠. 어, 양심이 있고 영교가 있고 직관이 있고. 그래서 인간은 이렇게 어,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듯 우리의 인간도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몸, 혼, 영. 근데 이렇게 몸도 응? 뼈와 살과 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우리의 혼도 이성과 지성과 감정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이 영도 영교, 직관, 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뭐 다른 건 다 아니까. 그래서 우리의 영이 이렇게 양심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양심이 죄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 양심이 영적인 영역이구나. 이 양심이 없으면 죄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이 죄를 깨닫는다는 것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양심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한다. 이 양심이 마비되어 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영이 죽어버릴 수 있고, 또 이렇게 직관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이제 직관의 영역이죠. 그래서 우리의 이 영 속에 영이 깨어난다는 것은 우리의 이제 직관이 깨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하는 거죠. 또 뭐가 있습니까? 영교가 있어요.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영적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교가 굳어진 사람은 어, 교회 와서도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잖아요. 안식일을 지키면 교회만 왔다 가는 것이 중요해요. 근데 영교가 없으면 아, 막 안식일에 난 안식일을 지켰다 막 교회를 왔다 그러는데 하나님과 영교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 영적인 영역 속에서 정말 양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이 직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다음에 이 영교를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과 깊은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인간은 예, 예, 이렇게 다 세 가지씩. 그래서 우리의 몸 중에 뼈와 살과 피가 있는데 피가 없으면 인간은 죽는 거죠.
오늘도 장례를 치르지만, 예, 참 그래도 이번 장례는 가슴이 아프지만 하나님한테 감사해요. 어제 딱 임종예배 드리고 나서 예, 의사 선생님이 와서 사망 선고를 했는데, 아, 정말 한 시간 빨리 가는 바람에 원래 열 시 반에 가기로 했는데 한 시간 당겨서 아홉 시 반에 딱 가서 가족들 모아놓고 예배 딱 드리니까 의사 선생님이 와서 임종을 선언하는데, 아, 예, 참 천국 소망이 없다면 정말 마음이 아프죠. 그래도 천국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뭐 혼은 알잖아요. 지정이. 정말 지성과 감정과 의지로 이제 이게 우리의 인격이죠. 이 지정의가 우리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우리의 인격이 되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통해서 살아가는데 이게 어떻게 나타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영적인 영역, 양심이 살아있고, 그래서 내 죄를 깨닫고 직관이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우리의 영교가 활력이 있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나는 놀래요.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인간을 신비롭게 창조했는지, 어떻게 이게 인간이 이렇게 진화해서 이렇게 될 수 있겠어요? 진화를 했다면 영적인 영역은 없어야 돼. 진짜로 하는 이야기 그렇습니다. 진화를 했기 때문에 인간의 이렇게 응? 영적인 영역이 있어서 양심과 진화를 했다면 불가능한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기 때문에 이 영적인 영역에 영교와 직관과 양심이 있지, 진화를 했다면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정말 창조했기 때문에 이 혼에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있는 거죠. 안 그랬으면 우리의 몸뚱이만 있겠죠. 그럼 우리가 동물과 다를 바가 뭐가 있냐 이거죠. 그래서 예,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 양심에 들어와서 죄를 도려내고 정말 잠들어 있는 직관을 깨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뭔지 분별하고, 정말 이 시대의 영교가 약해졌어요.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깊게 나누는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삼 절에 모든 것이 드러난다는 거잖아요. 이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감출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보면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응? 숨길 수 없다는 거잖아요. 감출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 드러난다는 것은 이 빛이 비춰져서 그냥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이 빛 앞에 그냥 모든 것이 밝히 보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벌거벗은 것 같이, 응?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려짐이 없어요. 완전히 노출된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뭐 마음, 우리의 동기, 우리의 숨은 생각까지 모두 드러난다는 것을 깨닫고, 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모든 것이 다, 응? 이 밝히 드러나는, 응? 그냥 빛 대신 예수님 앞에 숨길 수 없이 모든 것이 드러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또 오늘도 우리가 새벽을 깨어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가 이, 이, 이 영적인 영역이 살아나서 하나님 내 양심이 오늘도 죄를 깨닫고 죄를 물리치고 오늘도 우리의 이 직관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순종, 오늘도 우리가 이 영교를 통하여 이 새벽부터 하나님과 깊은 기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순종밖에 없습니다. 정말 내 마음이 완고하게 되어서 굳어져서 불순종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항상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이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을 정말 본받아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이 지음받았기 때문에 인간도 몸과 혼과 영 이 세 가지로 구성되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이 하나님 앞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혼이 되는 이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올바로 서서 정말 인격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영에 정말 오늘도 양심이 죄를 깨닫고 직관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영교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앞에서는 감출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그것도 벌거벗은 것 같이 완전히 노출됩니다. 주님, 정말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어떤 것도 감출 수 없음을 깨닫고 우리의 마음, 우리의 동기, 우리의 숨은 생각까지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